안녕하세요, 우리 유튜브 구독자 액션 홍구 티비, 아니 액션 하임 티비 <laughs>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하셨던 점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자 큐앤에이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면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홍구가 생각하는 샛별 남편으로서의 점수는?
저는 한 팔십 점 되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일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지만 가사 도움 점수가 조금 떨어져가지고 약 한 팔십 점 정도? 그리고 또 얼굴도 팔십 점 주겠습니다.
홍구 같은 남자와 결혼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
바로 아 때리지는 못하고요. <laughs> 남자친구의 댐댐이를 보긴 볼 것 같은데, 아, 딸 가진 아빠의 마음이 이런 걸까요? 솔직히 결혼 보내기 싫습니다.
왜죠?
하임이 나중에 결혼할 사람으로 프로게이머 데려오면 어찌할 건데?
근데 뭐 프로게이머가 나쁜 직업은 아니기 때문에, 하지만 클래스를 좀 볼 것 같아요. 일 군이냐 이 군이냐 주전이냐 아니냐 이런 거에 따라 또 이제 많이 다르니까.
신랑 데리고 오면 상견례는 스타 결혼빵으로 하실 건가요?
결혼은 진지한 거기 때문에 설렁설렁 재밌자고 그러진 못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약간 좀 방송 끄면은 진지하기 때문에.
결혼 후 가장 크게 싸웠을 때와 해결하신 스토리는 뭔가요?
결혼하고 제일 크게 싸웠을 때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만큼 진짜 크게 싸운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와이프 성격이 워낙 착해가지고 싸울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.
맞지?
다시 돌아가도 샛별님이랑 사귀실 건가요? 진심으로.
당연하죠. 그거는 당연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주변에서 가장 잘 듣는 소리가 딸 이쁘다, 와이프 잘 만났다, 두 가지 소리밖에 못 듣기 때문에 저 정말로 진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하임이한테도 너무 고맙고 우리 와이프한테도 너무 고맙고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어떠한 계기로 샛별 누님과 결혼을 결심하게 됐는지 팁 좀 공유해주삼.
음, 저는 이제 무조건 연애를 할 때도 마인드가 진짜 결혼까지 갈 여자를 만나자란 마인드였는데, 이제 누나 동생으로서 일상생활이나 아니면 평상시의 모습들을 지켜봤기 때문에 서로 성격이 맞고 잘 맞는다면 무조건 결혼까지 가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그럼 안자우 결혼식에 왜 안 왔습니까?
그게 누군데요?
아기는 어찌 생깁니까?
아기는 어떻게 생기냐고요? <laughs> 성은 굉장히 고결하고 귀한 거기 때문에, 그리고 부끄러워해서는 안 돼요. 우리가 <laughs> 그러니까 정자와 난자가 만나면 생기는 게 바로 우리들입니다.
훅 번따 별 홍나봉 커플 체인지 컨텐츠 진행에 관해 한마디만 해주십시오.
요즘 제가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바빠가지고 뭐 콘텐츠고 나발이고 간에 일단은 저 좀 살아야 될 것 같아서 진짜 몸 좀 만들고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거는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은 컨텐츠 같아요.
운장이 형 따규 형이랑은 어떻게 친해지셨는데요?
따규형 같은 경우에는 결혼식에 제가 안면도 없었는데 제가 결혼식 참석을 해가지고 축의금을 비제이들 중에 아마 제일 많이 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가지고 태규 형이 저를 약간 생각하는 게 좀 남달라가지고 차츰차츰 만나다가 친해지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운장이 형 같은 경우에는 뭐 유튜브적인 부분에서 조언도 듣고 고민 상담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같이 친해지게 되었고요.
방송 외적으로 인간 임홍규 성격 삶에 대해서 궁금함.
운동, 하임이랑 놀기, 와이프랑 좋은 시간 보내기, 그리고 방송, 운동 끝나고 맥주 한 잔, 뭐 소주 한 잔 이렇게 마시는 게 제 개인 생활의 낙이기도 합니다.
에스케이티 설거지 시절 실력이 어느 정도였나요?
이 군들 중에서는 세 손가락 안에 들었지만 이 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일 군 간에 또 경쟁이 있었는데 거기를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뭐 이 군 실력이었습니다.
그럼 설거지로 세척해낸 접시의 개수는 몇 개임?
접시는 뭐 수없이 많이 닦아봤습니다. 한 천 개는 넘을 것 같은데요?
수세미는 혹시 어떤 거 쓰시나요?
수세미는 아니 뭐 질문들이 다 이래. 제가 설거지를 많이 했다고 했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마트에 있는 거 사다 씁니다.
인생이 리셋된다면 하고 싶은 직업은?
직업. 근데 개인 방송이 저는 솔직히 제일 잘 맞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아마 이 직업 다시 선택할 것 같은데요.
형 학창시절의 졸업사진 정말 궁금합니다. 그때도 백이십삼 킬로그램의 수염 잔뜩인가요?
말 나온 김에 좋습니다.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게 바로 접니다. 무난했습니다. 무난했어요.
아, 겨털색도 혹시 골드 브라운입니까?
아, 겨드랑이 털 색깔은 여기 검은색입니다.
그럼 수염이 맞나요? 밑에가 맞나요?
그래도 수염이 더 많은 것 같은데요? 수염이 상상 초월로 많아가지고 정리 안 하면 진짜 여기까지 한 요 정도 되거든요. 요 라인 정도?
지금 유튜버로서 추구하고 싶은 목표는 뭔데요?
지금 유튜버로서 추구하고 싶은 목표는 바로 뭐냐? 구독자 수 백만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. 저도 백만의 숨결을 한번 느껴보고 싶고, 뭐 여러분들이 하임튜브 너무 원하시니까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? 유튜브가 하임일 것 같아요. <laughs> 잘 키운 다음에 하임이 물려주려고요.
부산의 어떤 국밥집이 제일로다가 맛있었나요?
국밥집을 제가 엄청 좋아하긴 하는데 부산 전 지역 다 돌아다니면서 국밥 먹었던 적은 없었거든요. 근데 먹었던 곳마다 다 맛있었어요. 그거는 fact of fact입니다.
그 수육국밥이 좋습니까? 순대국밥이 좋습니까?
순대국밥보다는 수육국밥이 더 괜찮고요. 전 큐앤에이에서 말 못했던 건데 수구레국밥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. 수구레국밥도 진짜 맛있습니다. 국밥은 항상 다 맛있어요.
콧구멍이 어느 쪽이 더 큽니까?
시청자분들이 알아맞혀 보세요. 여기가 오른쪽, 여기가 왼쪽.
그럼 콧구멍에 오백 원이 들어갑니까?
백 원 떨어뜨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콧구멍 끝까지 들어가요. 이거는 위험한데 좀.
프로게이머를 하지 않았다면 어떤 삶을 살고 계실 것 같으신지.
일단은 대학 갈 형편이 안 됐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뭐 아마 일을 엄청 열심히 할걸요? 저는 하나에 몰두하거나 목표를 세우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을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뭐 반의 반 정도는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듭니다.
팬미팅 언제 합니까?
팬미팅은 이제 제가 살을 빼고 번개 팬미팅으로 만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글을 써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딱 어디 지역 어느 국밥집에서 제가 갑니다. 오시는 분들은 다 제가 대접을 하겠습니다. 이런 좀 남들과는 다른 차별을 둔 이벤트를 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팬미팅을 제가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거울 보면 뭔 생각이 듭니까?
오, 잘생겼는데요. 아!
왜 그렇게 생겼나요?
우리 아빠한테 물어보세요.
장수 비결 좀 공유해 주십시오.
스물여섯입니다. 사 년생이고요. 못 믿으실까봐 운전면허증도 준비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음음, 음음음음 음음음 아니면 음음음 음음음음음음 음음음음 음음 음 이 노래 제목이 뭡니까?
음음 음음음음 음음음 아니면 음음음 음음음음음음 음음음음 음음 음음음 음음음음음 음음음음 음음 음 이 노래 제목이 뭡니까?
잘 모르겠습니다.
비행기가 나는 원리는 날개 윗면과 날개 아랫면의 압력 차이로 인해.
비행기가 바람을 맞을 시 공중에 뜨게 되며 이 원리로 인해 모든 비행기과 날수
포물선의 궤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십시오.
보물섬은 알아도 포물섬은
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 제트는 십이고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그 엔트로피 효율이 팔십 퍼센트인 소형 고기 터빈의 출력이 이백칠십 케이제이 케이지입니다.
저 문과예요. 예.
입구 온도는 육백 케이.
아, 똥 마렵다.
난 아까 쌌는데.
큐앤에이 연거 혹시 후회하시나요?
아니요, 후회는 안 합니다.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한 점 제가 답변해드린 건데 왜 후회합니까? 어, 답변 많이 못해드려서 죄송할 따름이죠.
아아아. 하고 싶다. 하고 싶다. 하고 싶다.
여러분들 이만 큐앤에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. 우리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